어, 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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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가.
입구만 지워야 되겠다.
사 번 없는데요?
가봅시다.
음, 일단 오 번 삼 바꿔달라네?
예. 저기 사 번 없어요.
일단 오 번 삼 바꿔줘, 여하튼.
뭐야? 음, 저 녹스님 저거 사 번 쓰나 보구나. 더원님이 사 번 쓰는 건가?
맞아요.
저거 녹슨이 아까 저거 사십오 도.
아무튼 저 둘 다 사십오 도 세우겠지 뭐.
하일님, 어, 코너 가고.
녹스님이 슬래싱포,
스- 슬래싱포 있어요?
저거 사 번 이번엔 키운 거죠.
네.
아, 이번에 키운 거 있어요?
아, 안 들어가.
이 번 사 번 적혀있던데.
슛이 안 들어가.
그래요? 슬래싱포인데? 씨.
네.
아, 저거 전판 전판에 그거 뭐였지? 한 남자 실종 사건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.
아, 한 남자 없어서 그냥 붙어서 싸는데도 안 들어가.
아, 레전드네.
저 창호 퍼퍼초에.
일단 어떻게?
바꿔놨어요.
어, 바꿨어. 내가 갈게. 그럼 왼쪽으로 갈게. 일단 그러면.
레드님 림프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왼쪽, 오른쪽
뭐야?
뭐야, 이게 어떻게 털려?
하일님 저걸 맨날 듣더라. 왠지 모르겠는데. 까비.
와, 저게 저렇게 털리네.
이거 신기하네.
와우, 많이 붙었다. 까비.
오, 이게 이십칠 퍼센트부터?
바꿔.
따라갈걸. <laughs> 많이 와. 까비. 아, 아, 뛰지 말걸, 속공.
음,
굿디.
따락돼요?
네. 샷.
알겠어.
아, 저거 점수가 안 보인다.
응. 이 대 육인가? 맞네.
그리고, 예.
오, 안 맞네. 이거.
자, 까비.
아, 씨. 까비.
아, 잘 맞췄다 생각해. 쏘리.
뭐지? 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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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씨. 아, 이거 힐이 안 되네. 개트 게임.
와, 까비.
니 꿈이 있으면 되겠는데. 원래 원체.
나가쭈. 와, 씨, 거기 세 명 있다.
어, 어. <laughs> 뭐야, 속공 파울이야.
뭐야?
헐.
아니야.
파울 맞긴 하지. 예. 개꿀.
아, 저거 점수 신경 쓰이게 하네.
하얀색이 안 보여?
시작.
쓰리. 앞에요.
시작.
와, 이거 가운데.
아베.
아, 쏘리. 극혐이네. 뭐야.
나이스.
개꿀.
이 와중에 털어보라니. 팔 점이구나.
어, 넌.
응? 어, 더블팀 붙었네.
아이고.
까비. 안 썼다. 어, 나이스. 나이스 리.
야, 파울.
그거 아니야?
속공인데?
<laughs>
아, 이건 왜 또 개인
개인 파울이네, 이번에.
이것도 개인이야.
파울이야?
이해를 못하겠네, 씨.
판정이 뭐야?
샷 나옴.
그죠.
굿샷. 까비.
나베.
아, 씨발.
오.
어, 다행이다.
아니, 오, 왜 이렇게 안 맞?
왜 계속 이상한 데 튀냐?
오른쪽, 왼쪽, 왼쪽, 왼쪽.
예.
미안, 늦었다. 늦었다, 늦었다.
까비.
쏘, 쏘. 아씨, 뭐. 공수 왔다 갔다 끝나는 것 같아.
어, 싫어. 뭐야.
뭘 자꾸 와, 씨.
뭐야, 아까부터.
왜 이렇게 털려, 씨발.
어, 다행이다.
짜증나게.
이렇게 쌌다. 아, 양쪽도 삼 점 야출 미쳤다.
아, 저거 존나 안 들어간다.
뭐야.
어, 뭐야, 계속 늦게 돌리는 거야?
레전드.
아니, 씨발, 다섯 개 턴오버했네. 족같네.
<laughs>
아.
노그리, 뭐야, 이, 이번 판, 뭐야, 이번 판. 그때.
<laughs> 그렇지.
아, 나이스.
한 명, 한 명 성공한다.
어, 첫 샷, 첫 샷. 삼 점 첫 샷.
아, 턴오버 다섯 개나 맞바꿨다. 좆됐다.
아. <laughs> 나이스. 좀.
응, 씨발, 갖고 와, 갖고 와. 으,
꿀.
Takeover는 잘 잡다.
갈게요.
네. 앞에 누구지?
어렵지 않아. 셋, 둘, 하나.
나다. 뛸게요. 까비.
어, 뭐야? 아, takeover라. 그래, takeover 인정해야지.
오!
어허, 둘 다 나고 있었어.
와, 갖다 박는다.
나이스.
그때.
아, 뭐야, 아니. 아, 비빔 좀, 어이구.
와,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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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털어먹었네.
쉣. 내가 해야겠다. 수비수 붙어있네. 어? 나이스. 굿샷.
굿샷.
동점?
까비.
좋았다.
오우.
미드인데?
응? 어.
이 점, 이 점, 이 점.
<clears throat>
끝났네.
어?
어, 나이스.
찍어야겠다. 아, 쏘리. 어, 뭐야.
어, 이거 뭐야, 이거.
벌써 왜 이렇게 잘 뜯겨? 어우, 좁다, 코트. 샷. 예.
그, 날라가서 공 흘리고. 까비.
음, 시 바꿔놨는데. 개꿀.
음, 오른쪽 왔을 일단.
네. 지수비. 나이스. 더블팀이야, 이번엔? 아이, 뭐.
아이고, 씨. 잘 막, 아이고, 잘 막, 잘 막은 것 같은데.
아, 소리, 뭐, 뭘 잡고 뜯기냐?
그러니까 계속 잡고 떨어뜨리는 게 너무 많은데?
나이스. 네, 나이스 컵. 간다.
아이, 까비. 싸도 됐는데.
아, 쏘리. 쏴도 됐는데.
아, 찍어, 찍을 수 있어, 찍을 수 있어.
됐어, 됐어, 됐어.
바짝, 바짝.
오우, 씨.
와, 아깝구만.
어, 깎아.
그쪽에서 오는 줄, 반대편에서 오는 줄 알았네.
예. 네. 어우, 많이 까였나 보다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 리. 리바 좋다. 굿샷.
나이스.
나패?
나이스, 나이스.
잠시만, 하나 들어오는데.
리바 털고 있으니까.
아, 잘 걸, 씨.
아,
<laughs> 그, 아이고, 죄송.
어, 선입력, 선입력, 선입력.
아, 안 가네.
나이스. 저거.
어, 제가 가운데 갈게.
아,
잠깐.
명진이랑 B였네.
네.
굿샷. 어, 나이스.
하얀색이라 저건 잘 안 보인다, 아무래도.
예, 잘 안 보여요.
tum파, tum파, tum파.
동점. 이십이 대
나이스.
저희 심파.
이십이네.
나이스. 와, 씨.
아이고, 씨.
지랄.
뭐고?
대박이네.
공이 그렇게 뜨겁나.
네, 끌고 가. 아, 왜 와? 오, 까비.
오!
오케이. 어, 리바, 씨, 개 좋아. 나이스 픽. 굿. 엔원.
오.
굿.
나패. 역시 밤님, 굿.
심판.
와, 따, 씨.
아, 진짜, 씨.
아니, 이거 몸 스틸 나올 법도 한데.
그냥 밀고 들어가네, 계속. 먼저 딸게요. 시간 다 쓰고 해야겠다. 아이고. 슬슬 가자.
파울.
엔원.
어, 바스켓.
음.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, 나이스.
최고의 시나리오구만.
그러면 이 점 차.
그래서
삼 초 하겠다, 이거.
그쵸? 삼 초 얼마 안 남았어요. 와, 따, 운 좋네, 아까부터.
어, 야, 근데 저게 게이지가 왜 이렇게 안 줄어드냐?
와, 저
그렇게요? 아니, 저거는 견제 잘 안 묻은 것 같아, 방금.
그래서 아까 저거 다 fadeaway 쏠 때마다 견제가 안 붙네.
키가 커서 그런 거 아닐까? 이 미터 십삼인데?
근데 fadeaway가 생각보다 견제가 안 묻더라고요. 저랑 문증님이랑 막 해- 연습했었는데.
저거, 코앞에서 블락 드린 거 아니면 한 십 퍼 붙더라고요, 견제가. 별로 안 묻어요, 견제가.
그렇네. 앵클이 생각보다 잘 안 터지는데.
오 초?
나이스.
오, 야, 씨.
어? 자,
잘 잡았는데?
잘 피했다.
상대 빅 맨이 빨간색이 없어가지고. 예.
그렇지.
에이씨. 와. 어디다 손 뻗냐, 캐릭터.
와, 잘했네?
<laughs>
어, 근데 그럼 도대체 난 스틸을 어디로 뛴 거야?
허공에 뛰고 있네. 와, 레전드다. 아, 야.
우돌씨 들어가세요? 뭐야, 팜님은 켰어. 조금 먼데.
야.
나이스.
자.
되나?
나이스 견제. 엔원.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
아,
아, 걸려가지고.
나도,
<laughs> 맨날 이러더라. 하면 안 되겠다.
어, 좋다.
좋다.
오케이, 스파더 믿고.
오케이.
그때,
앵크.
아, 패키지지.
어우, 갈게.
깔까비.
조심, 조심.
달라붙는다, 막.
보자.
어우. 와, 근데, 나이스. 막 잘 땄다, 방금도. 굿샷이요.
운이 좋았어. 그게 아닌데.
까비.
어? 아, 점수가 안 보여. 삼십이 점.
예, 팔 점 차. 왔다. 키가 커가지고. 까비.
아이고, 씨. 패스가 아닐까 생각했었는데.
키가 커서 위로 가네, 패스가. 막.
음.
오. 까비. 이거 골밑 전제했어요? 오케이. 유도했어. 나이스.
아이고, 쏠 뻔이야.
어, 미스매치. 와!
와,
까비. 네, 수비 좋다. 나이스. 더블 팀. 제발. 어, 근데 잘 땄다. 나이스. 어, 와, 뭐야, 또
와,
오,
말렸어? <laughs> 씨.
아이씨.
아니, 저 녹, 녹스님한테 발렸어.
레전드.
씨.
레전드다. 나이스 팔.
나빠.
이렇게?
두 번 말렸네, 저게.
킹파.
우리 팀 파. 까비.
나이스.
에이, 나패.
아, 까비.
아이고, 쏘리.
오.
아,
어, 이 점이죠?
사 점 차.
아, 캐릭터 왜 자꾸 빨려?
자, 갈게요. 앞에. 에노!
우와, 그.
아, 이거 takeover 안 켰으면 많이 찼을 것 같은데.
개꿀.
지금 딱 끝물인데.
<laughs> 맞네, 나랑
그래, 원래, <laughs>
꺼졌다, 나는 바로. 끝. 오.
오, 잘하네.
오.
어, 씨, 뭐 막 들어가.
미쳤다, 미쳤어. 오케이.
까비고.
개꿀.
그렇지. 십 초.
써줘. 아, 굿디. 나이스.
어, 나이스.
<laughs> 죽, 죽여놓은 거 봐. <laughs> 완전 일진인데, 거의? 와우. 까비.
오,
와,
어, 이거 씨발, 노골이니, 그냥.
우린 몇 개야?
테이크오버라서.
진짜, 그, 멍청하네.
나이스.
이거 사실 훅 없는데.
가지고 훅 쏘고 있는데, <laughs> 낚였어.
<laughs> 맨날 훅, 저기서 훅 해대니까, 씨.
개꿀. 오우, 까비.
아, 쏘리.
오, 까비.
어, 가수 자수전 찍었는데, 씨발, 영양가 하나도 없네.
와, 일부러 꼬이, 아, 나이스. 꼬미 유도했는데, 다행이다. 와, 뭐야. 까비.
와. 오케이, 줄었다. 뭐야?
와, 저는.
그치.
동점이네?
까비.
아이고, 깜짝이야.
에.
무슨 <laughs> 미친.
And one machine.
이건 제족이야.
<laughs> Showtime machine.
수비수가 아니어가지고 매치업이 아마 그럴 거야.
네.
차라리 손만 등이 나은데.
맞아요.
아니면 림프라도 찍든지.
막았다.
예, 나이스.
나이스.
나 이거 팜님까지 자리에 가면은 코연이 컷 시킬 거예요. 우돈이 컷?
와. 까비. 뭐야?
나갔다.
우리 거.
개꿀.
우리 건가?
그냥 우리 거.
예.
오케이.
<laughs> 미친. 어, 뭐야?
아니, 야, 이거 팜님 때문에 이거 씨.
빈팀인가, 이게? 까비. 아, 왜 이렇게 잘 써?
아,
아, 뭐 수비수 있구나. 어우, 야. 이거 수비 성공하고. 나이스, good D.
나이스. <laughs> 잘했다, 이거.
수비수가, 아, 뭐야. 쭉 비비님이네. 오케이. 개꿀. 왜 안 나가? 데드님이요?
굿샷.
Good shot.
어, 자꾸 비우네.
음.
사, 오 쏘셨는데 계속 비우네.
그니까. 뭐야?
뭐야?
야, nice.
쳤다. 어, 나이스.
오, and one!
바스켓?
까비.
파.
아니, 방금 무슨 모션이지?
이거.
Hesitation ankle 걸렸네. <laughs> 뭐야, 구돌씨.
아, 이래서 빨초를 별로 안 좋아해.
근데 빨초 느려가지고 얘가 힘들어. 빨초 쓰다가 빨초 쓰면 괜찮은데 빨초 쓰다가 빨초 쓰면 못 써. 네.
와, 저쪽 다행이다.
오케이, 개꿀.
<laughs> 다행이다, 씨. 이거 못 잡는 줄 알았는데.
끝해버려가지고 군이.
오케이, 팜님 저랑 사십오 도에서 피킹할게요.
음,
그리고 롤가 나오면 롤 하세요.
뭐야.
뭐야?
<laughs> 씨, 자연스럽게 아웃이래.
레전드.
나이스 롤.
<laughs> 롤. <laughs> 나이스 롤.
역시 롤팝.
와, 바로.
오, 바로 스틸.
빨리 다시 오세요. 아니, 씨야. 패스 눌렀는데.
뭐야, 이걸 땄어? 나패요.
나이스.
어떻게든 저 두 분 밥 먹일라 했는데, 씨발, 곤탈이 안 나가네.
<laughs> 공간이 안 나. 어, 아, 씨발. 아, 소리.
씨발, 몇 개 들어가는 거야?
아니, 상대는 상대 노그림.
저길 주네. 아. 이거 존나 들어가.
우와!
오, 씨발, 뭐야. 컨택 있어요?
이거 파, 예, 컨택 있는 거예요. 팔 긴 거.
어,
그때. 와, 씨, 잘 쏜다.
오, 잘 나네.
파초라?
샷.
다시 피게 마실 거예요? 저 코너 가고, 그러면.
네, 삐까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우도시 코너가 더 나오려나? 공간이? 어떻게 되려나?
근데 제가 드리블을 못 치니까 바꿔줘 쓰겠지.
애매하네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사십오 도 쓰는 게 낫겠다. 오!
와, 뭐야.
오, 까비. 지렸는데. 아깝다.
이 점이도 안 들어가노, 씨.
빼야 돼, 빼야 돼.
네, 수비하면 돼, 수비하면 돼.
이거, 림프 없이 가요, 그냥. 어, 삼 점 노릴 거라.
나이스.
없다.
밀렸다. 나이스 리, 좋아요.
자, 갖다 박아!
오케이, 파울 해야지, 파울 해야지.
그거 잡자마자 우도시 들어가요?
으, <laughs> 첫 득점.
진짜 첫 득을 저렇게 해버리네. <laughs> 진짜 멋없다.
예.
아, 막 삼백육십 도 빙글빙글 했어야 됐나?
퍼스트 플레이.
인정했지.
수고하셨습니다.
뭐요?
어, 끝까지. <laughs> 무서운 사람들, 진짜.
예.
끝낼게요.
예, 끝까지 하나?
네, 끝내.
멘트 걸어버리기. <laughs>
뭐야?
<laughs> 내가 못하나 봐.
레전드.
<laughs>
정신승리한다, 정신승리한다, 정신승리.
어, 상, 상대 희망 본다, 지금.
어.
희망 본다.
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이러고 있겠지.
틀어 막아야지. 굿비. 오, 뭐야, 삼 점
뭐야?
응.
파울.
<laughs> 이 파울이야?
저 희망 봤다, 지금.
어, 저기, 와, 씨, 아직 몰라. 파워라, 파워라. 이제 이랬겠지.
이거 세 개 다 넣고 바로 파울로 끊고 이러면서 삼 대 삼 점 이러면서.
어.
이거 팜님이 받아요? 팜님이 주실라나?
어, 팜, 팜이 받아요?
오케이, 레드님 주시나? 팜님이 받아요.
팜, 팜.
팜님이 갖고 자유투 쏘세요.
응, 잘 떴어요.
파울해, 씨발, 파울해! <laughs>
그래. 이거 넣고,
진짜 첫 뜨고, 첫 뜨고 존나 웃기네.
이거 넣고, 자기만큼은 딱 막으면은 승리.
네, 난 파울할 거야.
아, 파울해, 파울해야 되구나.
<laughs> 네.
맞네.
더 고통 줘야지. 지금 풀메 takeover 들어와 있어서 다 자기 거 봐야 돼요. 일단은.
맞네, 맞네.
네.
하긴.
다 자기 거 보세요.
어차피 이 점은 먹혀도 되니까.
네.
네. 네, 틀어 막을게요. 아, 근데 어차피 맞네. 풀메가 안 주네, 인바운드 패스를.
나 손만 댈게.
잘 거만.
네.
음, 줄 데 없을 거야.
제가 풀메 takeover니까 제가 바꿔 누구 줄게요. 쓰세요.
<laughs>
<laughs>
본인이 쏠 수도 있, 있긴 한데.
어, 족가라 그래. 오!
어, 이 점, 이 점, 이 점, 이 점.
안녕.
이죠.
음, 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수고했습니다.